제가 할 월드컵은요, 귀멸의 칼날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해볼게요. 꺽쇠 까마귀와 유시로. 아, 근데 이 까마귀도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별의별 거 다 나오나 본데요? 저는 유시로 솔직히 좀 좋아요. 유시로가 진짜 순애캐가 아닌가 싶거든요. 솔직히 얼굴 키나 뭐 그런 거 좀 어린애 같아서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마인드가 그녀의 노예로 들어갈 <laughs> 준비가 되었다. 아, 일단 까마귀는 조금 에바고 유시로로 가겠습니다. 얘는 누구지? 초면 같은데 나왔나요? 애니에? 나 진짜 초면이야. 그리고 암주. 아, 이 친구도 진짜 너무 좋아요. 덩치 막 이따시만하고 진짜 주중에서 제일 강한데 울보야. 제가 또 우는 거 환장하거든요. 두툼한 <laughs> 겸양이라뇨. 아, 무슨 소리 하신 거예요 진짜. 아, 나 무잔 쓰레기 새끼 이거 어, 흑발 저간이야. 올라가라. <laughs> 히나즈가와 겐야와 규타로 둘 다 별로예요. 겐야는 눈썹이 너무 작아. 눈썹 이게 뭐예요? 눈썹이라고 해놓은 것도 웃겨. 그리고 규타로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요. 팔은 이렇게 길고 크고 허리가 진짜 끊어질 것처럼 얇달까? 근데 얘 인간적에도 너무 못생겨가지고 좀 별로. 아, 근데 겐야가 차라리 낫죠, 규타로보다는. 그래도 혈귀는 아니니까, 인간이니까. 얘가 너무 별로예요, 규타로가. 열등감에 찌든 정말 하등한 생명체 같습니다. 애들 머리 스타일이 난해하다고요? 차라리 이 머리가 낫긴 해. 이게 뭐야, 말갈키야? 어우, 눈을 못 마주치겠어. <laughs> 나 이 눈 진짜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제니츠, 저 제니츠 초반에 진짜 싫어했거든요. 아, 진짜 여미새 찌질이에 제가 우는 거 좋아하지만 시끄럽게 울어. 음, 너무 짜증났는데 진짜 얘 갑자기 병력 일섬 뭐 파방하고 전기 튀고 하는데 우와 <laughs> 미쳤다! 그럼 침이 줄줄 나오더라고요. 이 친구 조상이 팔이냐고요? <laughs> 진짜 징그러워. 눈깔. 눈 그렇게 뜨지 마라. 눈이 이제 두 개였으면 그래도 잘생겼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 여섯 개잖아요. 전 제니츠 하겠습니다. 아, 너무 보기 싫네요. 헉! 다키와 쿄주로! <laughs> 마음을 불태워라. 아, 다키도 너무 예뻤거든요. 혈귀 중에 솔직히 난 다키가 제일 이쁜 것 같거든요. 혈귀 중에선. 사람을 많이 죽였지만 사실 그거는 이미 혈귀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성격이 좀 안 좋기는 해요. 어린 여자애들 막 때리고 괴롭히고 그러고 이제 이쁜 애 보이면 잡아먹고 그런 친구인데, 렌고쿠 진짜 얼굴 제 스타일 아니긴 한데 그는 최고다. 죽었는데 빛이 어떻게 나죠? 아름답게 죽었으니까요. 렌고쿠 가겠습니다. 누구세요? 카마도 하나코? 어, 이구로 이구로 너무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아, 탄지로 가족이구나. 맞네. 카마도 하나코구나. 탄지로가 카마도 탄지로니까. 아니, 얘 진짜 귀엽게 생겼네. 카마도 역캐들은 다 이쁘잖아요. 네즈코랑 얘랑 탄지로 엄마도 이쁘더만. 근데 탄지로는 왜 그렇게 생겼는지 모르겠다. 얘는 원 플러스 원이에요. 얘를 데려오면 얘도 같이 오는 거야. 이 뱀도 개꿀이잖아요. 싸움도 잘해. 여기 혈귀시대잖아. 얘가 지켜줄 거란 말이에요. 오바나이는 순애예요. 그래요. 바로 저겁니다. 순애. 맞아. 오바나이는 순애예요. 부끄러움쟁이야. 이렇게 까칠하게 생겨가지고는 성격도 까칠하긴 한데 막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딱 선물 주면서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다가 이구로상 이거 나 주는 거야? 하면서 막 여자애가 좋아하니까 끄덕. <laughs> 그러고 아껴 써야겠다 막 이랬는데 얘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그럴 필요 없다. 또 사줄 테니까. 막 이래. 이렇게 시크하게 생겨가지고 까칠까칠 아까 고양이같이 생겨가지고 눈도 오자인 주제에 어딜 감히 그렇게 귀엽게 츤츤대. 무카고 누구야? 아, 난 텐겐이다. <laughs> 텐겐 돌았냐고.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 아, 심지어 머리 푼 사진이잖아. 여기 주인장 좀 맛잘알이네. 텐겐 팔뚝 봤어요 혹시? 진짜 미쳤는데. 예, 무카고 누군지 기억 안 나고요. 텐겐 가겠습니다. 어, 주인공 나왔다. <gasps> 기유? 기유? <laughs> 아, 난 진짜 기유가 처음 나왔을 때 완전 냉미남일 줄 알았거든요. 아, 얘 완전 찌통이잖아 진짜. 건실한 청년대 미남이요? 저 탄지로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얘가 귀살대에 들어간 이유가 자기 여동생 때문이잖아요. 인간으로 만들어주고 같이 행복하게 살려고 자기 여동생을 위해서 귀살대에 들어갔는데 정작 여동생을 못 지켜줌. 약하고 무능해가지고 정작 여동생이 얘를 지켜주는 상황이 너무 많이 보이다 보니까 약간 좀 정 떨어졌습니다. 귀걸이가 제일 마음에 안 듦. 아, 저도요. 아, 근데 기유는 귀여워. <laughs> 아, 얘 완전 외강내유예요. 상처 개 많고 바보 멍청이에요. 이런 애들은요, 제가 잘 케어해 줄게요. 데려다가 밥도 잘 먹이고, 잉? 너 누나 손 잡고 따라와, 기유.
얘 누군지 알아요? 얘 렌고쿠 엄마. 무한열차편 보면서 와 진짜 렌고쿠 엄마 개 이쁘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기억을 해요. 잠깐 나왔는데 탑쓰리 안에 든다 싶을 정도로 너무 이쁜 거야. 심지어 이분 특별 저간이긴 한데 <laughs> 솔직히 렌고쿠 쿄주로 걔네 좀 거의 아빠를 쏙 빼닮았잖아요. 걔네 못생겼어. 쿄토 카나에 시노부 언니죠. 죽었죠. 너무 이쁘고 강했어요. 강한 친구인데 뭐야 쟤도 죽음? 여기 다 죽었어요. 얘 둘 다. 이야기 시작 전부터 죽어 있었어요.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저는 여기 렌고쿠 엄마로 하겠습니다. 차차마루 <laughs> 우부야시키 아마네. 우부야시키의 아내이고요. 차차마루는 어, 고양이입니다. 혈귀 피를 전달해주는 전달 고양이. <laughs> 고양이 vs 사람 맞냐고. 아까 까마귀 vs 사람도 있었잖아요. 얘 진짜 귀여워요. 야옹 하면 나타나고 야옹 하면 사라져. 아, 근데 아마네 좀 불쌍해요. 내가 만약 아마네로 태어났으면 도망갔을 것 같아. 정략 결혼인가? 그런 거 해야 되잖아. 나이도 삼십까지밖에 못 사는 남자랑 결혼해서 애 낳고 심지어 그 남자가 이렇게 소시오패스여서 자기 애들이랑 자기랑 이렇게 다 같이 죽어버리잖아. 난 진짜 아마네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저는 아마네로 가겠습니다. 사비토와 신주로. 얘가 렌고쿠 아빠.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그냥 컨트롤 V야. 진짜 똑같이 생겼어. 사비토는 너무 안타까운 캐릭터죠. 기유 친구인데 진짜 좋은 주가 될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 죽어버린. 아, 난 사비토 좋아요. 겁내 센캐고 의리 지키는 친구고 멋있는 친구예요. 탄지로도 도와줬어. 사비토 가겠습니다. 아, 컸으면 진짜 좋은 어른이 됐을 텐데, 그죠? 얼굴이 생김새가. 우부야시키 키리야. 얘가 딸 중에 한 명이고, 이노스케. 이노스케 겁내 시끄럽고, 키리야 말 한마디 안 하고, 이노스케 왜 저딴 짤을. 주인장이 이노스케 싫어하나봐요. 탈 벗으면 그래도 봐줄만 한데. 탈 벗으면 애가 이쁘장하게 미소년같이 생겼는데, 이 짤은 조금 너무하다. 이노스케 가겠습니다. 아카자! 늪 오니는 뭐지? 우리가 본 적이 있나요? <laughs> 아! 기억났다. 어떤 마을에서 여자만 계속 사라지던 거. 그리고 늪으로 막 끌고 가잖아요. 물속으로. 아카자 이번에 무한성 때문에 완전 떡상했잖아요. 얘가 렌고쿠 죽였잖아. 아, 근데 아카자 전 그렇게 잘생긴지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인간일적은 그래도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렌고쿠 오니가 되라. 맞아. 같이 혈기 친구 하자 하고. 맞아. 쿄주로라고 했을걸요? 쿄주로. 얘가 낫지. 얘는 너무 못생겼어. 맞아. 친구 찾던 개똥벌레. 아카자 좀 귀엽긴 해요. 자꾸 자기랑 친구 친구 하자 그래. 아카자로 가겠습니다.
어후. 어우, 얘는 또 뭐야. 얘는 진짜 기억 안 난다. 손오니는 어디서 나왔더라? 시나즈가와 사네미는 아, 솔직히 별로예요. 이렇게 막대 먹은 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 이렇게 되기 전에 애기 사네미일 때 진짜 너무 이쁘게 웃고 사랑스러운 친구였는데 이렇게 돼버린 사네미 너무 별로야. 빵긋빵긋 웃던 그 모습 저의 심금을 울렸었는데요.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거야. 혈귀들이 무서워서 도망치겠어요. 사네미로 가겠습니다. 어, 나 도우마 좋아해. <laughs> 나는 도우마 좋아해. <laughs> 쿄우가이는 북쳐가지고 방 바꾸던 친구죠? 아니, 타점이 아니에요. 지가 치는 거예요. 얘가 이거 치면 공간을 막 이동시켜. 그래서 여기 있다가 여기로 슉 갈 수 있고 막 그래요. 도우마 이 친구 진짜 능글남캐 귀여워. 도우마 가겠습니다. 헉, 네즈코! 네즈코 제 최애 역캐. 아, 네즈코 너무 이뻐. 마코모는 사비토랑 같이 왔던 유령 친구죠? 아, 네즈코는 사실 제가 옛날에 할로윈 때 코스프레를 했었어요. 아직도 있을걸? 저 대나무는? 스미 나요키오, 조아쿠텐. 아, 조아쿠텐이 그 막 울보 아저씨 목을 자르니까 갑자기 두 명이 되고 또 목을 자르니까 또 잘생긴 애들이 늘어나고 막 그랬어. <laughs> 왼쪽 오른쪽 다른 만화 아니에요? <laughs> 어, 그렇게 보이긴 하네요. 아, 근데 얘가 말한 게 너무 별로였어요. 왜 약한 자를 괴롭히냐 막 이러는데 쥐는 오빠나장도 유분수지. 저는 오른쪽 가겠습니다. 아, 루이다. 헉, 무이치로다. <laughs> 아, 무이치로지. 이거는 무이치로한테 개길 순 없죠. 종-, 종이 비행기 접는 거 좋아한다고요. 애기야, 애기. 전 무이치로 가겠습니다. 아, 참새 시노부다. 아, 시노부 너무 좋아. 이렇게 빵긋빵긋 웃으면서 아, 할 말 다 하는. 잭타로 귀엽긴 해요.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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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고 우는, 어, 나 왜 이렇게 잘해? 귀엽긴 해요. 아, 시노부 진짜 능력해. 똑똑하고 잘 싸우고, 아, 얼굴도 이쁘고. 시노부 갑니다. 헉, 미츠리 너무 좋아. 전, 저는 미츠리가 더 좋아요. 시노부도 좋은데 전 미츠리가 더 좋아요. 너무 사랑스러워. 처음에는 좀 귀여운 척하는 특유의 일본 역행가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살짝 거부감이 들었는데 아, 진짜 모든 게 사랑스러운 친구예요. 저는 미츠리 갈게요. 헉, 타마요. 아, 근데 여기 역캐들 다 너무 이뻐요. 남캐들 왜 다 이렇게 생겼어. 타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타마요도 진짜 능력해.
<gasps> 아니 이렇게 바로 붙는다고? 아 뭐야. 아, 둘 다 너무 좋은데. 그 무한성 보시면 진짜 시노부가 너무 저의 심금을 울리고 심장을 뛰게 하고 그랬습니다. 진짜 멋있었어. 미츠리는 그냥 너무 사랑스러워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친구고 귀여워. 귀엽고 이뻐. 미츠리 할래요. 근데 제가 무이치로를 막 그렇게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카나오 너무 귀여운데? 아, 무이치로 진짜 강하고 멋있어요. 멋있고 천재고 막 이런데 저는 좀 어른이 좋아가지고 저는 카나오 하겠습니다. 카나오 귀여워요. 얘도 너무 사랑스러워. 하가네즈카와 유시로. 아, 좀, 좀 컸으면 애가 좀 잘생겼을 수도 있는데 약간 아쉽기는 해요. 그래도 호타루보다는 낫지 않나? 얘는 검에만 신경 쓸 것 같아. 유시로는 순애니까 여기로 가겠습니다. 아, <laughs> 부부가 나왔네요. 얘만 생각하면 얘 너무 쓰레기예요. 그래도 우부야시키가 멋있긴 했어요. 우부야시키 가자. 아, 도우마 이놈 새끼. 얘 어떡하면 좋아요, 진짜. 제가 얘한테 혈충 먹여가지고 저에게 복종하게 만들겠어요. 눈동자 너무 영롱하고 이쁘지 않아요? 얘 진짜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하지만 이쁘죠? 미친 사이코패스지만 잘생겼죠? 그래서 난 도우마다. 아, 어떡해. 아, 무잔 진짜 나쁜 놈인데. 거의 카제로스 같은 놈인데. 그죠? 악 중에 악, 최강의 악, 악의 근원인데 잘생겼죠? 타마요와 이구로 오바나이. 아, 근데 타마요 진짜 이쁘게 생겼다. 근데 오바나이도 귀엽긴 하다. 아, 근데 키가 좀 작아요. 근데 뭐 어때? 맨날 나무에 올라가 있어. 뭐 어때? <laughs> 성격이 더러워. 뭐 어때? <laughs> 저 이구로 오바나이 하겠습니다. 어, 요리치 멋있긴 한데 그닥 정은 안 가고요. 네즈코가 정이 많이 들었지. 탄지로 일행 중에서 네즈코가 제일 좋아요. <gasps> 아, 이거는 <laughs> 이거는 못 고르는데. 선인과 악인 같다. 누가 봐도 진짜 악하고 아무 생각 없이 사람들 막 죽일 것 같고, 그런데 얘는 약간 정의롭고 싸움도 잘하고 멋있는 사람 같아요. 근데 얘는 아내가 세 명이야. 근데 얘는 여자를 겁나 먹어치웠어. <laughs> 만약에 사귄다고 쳤을 때 난 얘 네 번째 아내로 들어가야 해요. 아, 좀 내 성미와 맞지 않아. 도우마랑 만약에 사귀면 내가 언제 잡아먹힐지 몰라. 얘가 이제 싫증나면은 잡아먹는다고. 아, 먹히는 것보다 네 번째 아내가 낫나? <laughs> 아니면 얘네 둘 다 그런 전적이 아무것도 없다고 치고 이 성격 그대로다? 도우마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둘 다 그닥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얘 너무 염불 배울 것 같은데. 이제 저랑 만약에 사랑 싸움 하잖아요? 너 설명 똑바로 해봐. 왜 그랬어? 이렇게 하면은 교메이가 진짜 울면서 나무아미타불 너무도 슬프구나 하면서 말이 안 통할 것 같긴 해요. 나 왜 이렇게 보는 눈이 <laughs> 별론 것 같지? 올라온 애들이 좀 별로예요. 아카자와 오바나이. 아, 아카자 인기 많아졌는데 저는 오바나이가 더 좋습니다. 미츠리와 도우마. 아, 진짜 진짜 선량한데 착하고 사랑스러운데 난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놈한테 끌릴까? 그건 바로 이놈이 잘생겼기 때문이야. 아, 기유가 진짜 좋긴 한데. 어, 무잔? 기유? 무잔? 기유? 생각해보니까 무잔 가족도 있었잖아요. 결혼도 몇 번 했었네. 다 기유지. 이구로와 도우마. 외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도우마가 조금 더 높긴 해요. 오바나이가 좀 작아. 얼굴만 봤을 때는 이구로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다 좋은데 눈썹이 좀 별로랄까? 이구로는 하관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하관이 막 겁나 이상하게 생긴 거 아니야? 음... 아, 너무 어렵다. 전 도우마 하겠습니다. 아, 네즈코. 기유와 네즈코. 저는 기유 하겠습니다. 결승입니다. 기유와 도우마. 아, 둘 다 너무 핫하고 좋고 막 이러거든요. 기유는 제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만 만들 것 같아요. 문제를 만들더라도. 근데 도우마는 그게 아닐 것 같아. 기유가 옛날 기억 때문에 가끔 우울에 빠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옆에서 위로해주고 달래주고 같이 있어주는 어, 그걸로 얘한테 힘을 줄 수 있어. 근데 도우마는 혈기잖아요. 얘가 나한테 아무리 빠졌대도 이 천성이 어디 가겠냐고. 어, 사람 죽이고 오고 사람 죽이고 먹고 이런 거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 같습니다. 아, 근데 얘랑 진짜 지내면 정병 올 것 같아요. 얘가 조금 이상한 애가 아니어가지고. 근데 왜 여기까지 올렸냐고요? 잘생겼으니까요. 기유로 가겠습니다. 랭킹을 한번 볼 건데요. 기유일 것 같다. 어? 아니네. 무이치로야. 기유 삼 등이네? 무이치로가 인기가 많나봐. 아카자가 이 등. 제니츠, 제니츠 인기 많네. 렌고쿠. 어, 되게 의외다. 도우마도 꽤 높네. 역시 텐겐이 아내가 세 명이어가지고 도우마와의 결전에서 떨어졌네. 야, 아내가 세 명인 게 크다.